안녕하세요. 캠핑을 사랑하는 여러분. 오늘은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필수품인 이백이십 브이 파워뱅크 삼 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들로 전력 걱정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이지넷 유비쿼터스 이백이십 브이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배터리로 다양한 전자기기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고출력 전자제품도 쉽게 충전할 수 있어서 캠핑뿐만 아니라 비상용으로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. 두 번째는 리튬 인산철전지 파워뱅크입니다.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는데요. 장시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입니다. 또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 안전성이 매우 뛰어나죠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파워뱅크 트리아이나 캠핑용 파워뱅크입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포트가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백이십 브이 출력이 가능해 노트북부터 소형 가전제품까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세 가지 파워뱅크를 비교해봤습니다. 대용량을 원하신다면 이지넷 유비쿼터스를, 안전성과 휴대성을 중시한다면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를, 다용도 활용을 원하신다면 파워뱅크 트리아이나를 추천드립니다. 아래 더보기란의 쿠팡 파트너스 링크에서 바로 확인하고 구매해보세요.